네, 뉴욕 증시 마감 상황을 살펴보는 김선형의 in USA, SH인베스트먼트 김선형 연구원과 연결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김선형입니다.
네, 아, 자, 간밤에 뭐 여러 가지 지표들이 쏟아져 나왔는데 좀 다소 엇갈린 행보를 보였습니다. 아, 이 부분 어떻게 반영이 된지 마감 상황 자세히 좀 알려주시죠.
예, 오늘 뉴욕 증시 삼 대 지수 모두 소폭의 상승세를 나타냈습니다. 미국 경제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서비스업 경기가 개선됐다는 소식이 호재였는데요. 전미 공급관리자협회 아이에스엠에 따르면 오월 비제조, 비제조업 지수, 즉 서비스업 지수가 오십육 점 삼을 기록해 구 개월 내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전망치였던 오십오 점 오를 웃돌았고, 영국의 시장조사기관 마켓이 집계한 서비스업 지수 역시 오십팔 점 일을 기록해 이십육 개월 내 최고 수준을 보였다는 소식이 오늘 주가 지수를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부진한 모습을 보인 여러 다른 지표들로 인해 상승폭은 크지 않았는데요. 고용 관련 업체인 에이디피사에 따르면 지난달 민간 부분 고용이 십칠만 구천 명이 늘어나는 데 그쳐 사 개월 내 최저 수준을 보이면서 전망치였던 이십일만 명을 밑돈 데 따라 오는 금요일 발표되는 노동부의 고용지표에 대한 우려가 다소 커졌고, 사월에 미국의 무역 수지 적자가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면서 이천십이 년 사월 이후 최대를 기록했으며, 지난 일, 사분기 동안 미국의 노동 생산성이 지난 육 년, 육 년 내에 최대폭으로 감소, 감소한 것 등이 주가 지수의 상승을 막았습니다. 한편 오후 들어 증시의 거래량은 크게 감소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내일 있을 이씨비의 정례 회의 결과를 앞두고 일단 결과를 보고 가자는 관망세가 짙어진 것이 원인으로 보입니다. 오늘 업종별로는 보험사, 바이오, 소매, 외식업, 카지노 등이 상승한 반면 에너지와 건설, 제약, 통신업종이 하락했고, 마지막으로 벤치마크인 십 년 만기 국채금리는 어제보다 상승한 이 점 육일 퍼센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네, 지수는 전반적으로 제한적인 상승을 나타냈고 십 년물 국채금리 이 점 육 퍼센트대로 올라섰네요. 이어서 특징적인 종목들 그리고 이슈 짚어주세요.
예, 중국과 러시아가 서로의, 아, 서구의 신용평가 기관에 대항할 새로운 기관을 공동 설립하는 데 합의했다는 소식입니다. 우크라이나 사태와 최근의 스파이 논란 등으로 이들 국가 간의 반목 상태가 길어지고 있, 있는 가운데 이 뉴스가 관심을 끌고 있는 것인데요. 중국을 방문하고 있는 안톤 실루아노프 러시아 재무장관은 기자회견을 통해 이 같은 서-, 설립 논의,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독립신용평가기관에 대해 우선은 아시아 투자자들을 겨냥해 러중 투자 프로젝트에 대한 평가를 실시할 예정이지만 추후에는 다른 국가들의 판단에도 영향을 미칠 만큼의 수준으로 올라설 것이라면서 평가 도구와 기준은 기존의 신용평가사와 동일하지만 비정치적인 기관, 기관으로 운영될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징 종목들입니다. 지난 오월 동일 점포 매출이 전년 대비 사 점 사 퍼센트가 늘어나 전망을 상회했다고 발표한 미국 이 위의 약국 체인 월그린스가 사 퍼센트 상승하면서 주가가 사상 최고치에 올라섰습니다. 증권사 제프리스가 실적 개선이 예상된다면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높인 데 따라 스포츠웨어 업체인 언더아머가 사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 미 상무부가 중국 태양광 패널 업체들에 대한 관세 부과를 결정했다는 소식으로 미국 업체인 퍼스트 솔라가 삼 점 구 퍼센트, 썬파워가 칠 퍼센트 각각 급등한 반면 중국 업체들은 일제히 급락세를 보였습니다.
채권 보증업체인 엠비아이에이, 엠비아이에이의 조셉 브라운 씨이오가 최근 칠십만 달러를 투자해 자사주 육만 이천 주를 주당 평균 십일 달러 칠십 센트에 매입했다는 공시를 한 데 따라 오늘 엠비아이에이가 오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향후 수분기 동안 매출 감소 추세가 이어질 것이라면서 증권사 스톤에이지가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중립으로 하향한 데 따라 가방 업체인 코치가 이 점 육 퍼센트 하락했으며 마지막으로 일본의 다이치 생명이 총 오십칠억 달러, 주당 칠십 달러의 인수를 공식적으로 밝힌 데 따라 생명보험사 프로텍티브 라이프가 십팔 퍼센트 급등하면서 오늘 보험업 전반을 끌어올렸습니다.
자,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중국과 러시아가 상당히 긴밀하게 어, 움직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그 밖에 이제 경제지표 발표된 내용들 그리고 앞으로 일정들 좀 어, 설명을 해주시죠.
예, 지난 사월부터 오월 말까지 미국 열두 개 전 지역에서 경제활동이 확장됐다고 연방준비제도가 경기보고서인 베이지북을 통해 밝혔습니다. 악천후로 인해 지난 일, 사분기에 마이너, 마이너스 성장을 보였던 미국 경제가 날씨가 풀리면서 개선되고 있다고 연준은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베이지북은 또한 소비자 지출이 증가했고 제조업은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노동시장 조건도 전반적으로 개선되고 있다고 평가했지만 주택시장은 여전히 불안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지적했으며 기존 통화정책 변화 가능성에 대, 대한 언급은 하지 않았습니다. 내일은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주간 천연가스 재고 등의 경제지표와 함께 통신장비업체 시에나, 어패럴 업체인 베라 브래들리, 미국 최대의 아몬드 생산업체인 다이아몬드 푸즈, 그리고 대금 결제업체 베리폰 등이 지난 분기 실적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네, 오늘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선은 여러 가지 경제지표 발표된 가운데 고용 부분은 약간은 좀 부진했습니다. 반면에 서비스업 지표가 호조를 나타내면서 이날 증시 상승 좀 제한적인 부분으로 좀 나타났는데요. 이 고용 지표와 관련해서는 오늘 밤 미국에서 또 한 차례 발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시금 이 추세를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미국 증시 마감 상황 정리해봤습니다.